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미미박스 추천인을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하기 위해서예요. 먼저 이렇게 보시면 여기 미미박스 있잖아요. 근데 이건 그냥 플레이스토어에서 미미박스라고 치시고 거기 맨 위에 미미박스 그거를 까시면 돼요. 먼저 여기에 추천인 코드 있잖아요. 코드 GPYWPW 이거고요. 추천 코드는 꼭꼭꼭꼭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. 지금 제가 포인트가 4000포인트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여기서 좀 사고 싶은데 4000포인트밖에 안 돼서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추천인을 만약에 하잖아요. 그러면 저도 받을 수 있고 추천 이렇게 해주신 분도 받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한 번씩만 정말 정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미미박스 추천인 부탁드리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